안녕하세요. 백혈병환우회TV 이은영입니다.
안기종입니다.
우리의 오늘 주제는 음. 무균실 입원 준비 세트입니다. 백혈병 환자들은 우리는 일반 병실이 아니라 무균실에 입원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또 좀 준비가, 준비물이 있습니다. 보호자분들이나 입원을 하는 과정에서 어, 무균실 준비물? 뭐지? 그런 궁금증도 있고 질문도 많이 있어서 음.
네, 질문 많이 있죠.
저희가 일명 이름을 무균실 준비물 세트. 대표님은 보호자셨으니까 이거를 준비해 보셨나요?
예. 준비해봤죠.
저는 저희 어머니가 준비해 주신 것 같고요. 네. 저는 잘은 모릅니다. 제가 쓰기만 했는데, 그러면 백혈병 환자가 입원할 때 무균실에서 조금은 다르게 특별하게 준비할 게 있다. 그러면 어떤 걸로 알고 계세요?
일반 환자하고 백혈병 환자하고 입원했을 때 준비하는 게 뭔가 좀 다른가? 다른 게 있을 것 같긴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특히 백혈병 환자는 무균실에서 입원하고 감염의 위험도 높고
네, 면역력이 워낙 떨어져 있기 때문에
준비할 게 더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막상 물어보니까 딱 뭐가 떠오르는 거는 모르겠는데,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저 옛날 기억을 더듬어 보면 입원하기 전에 뭐 굉장히 많은 걸 준비해야 될 것처럼 생각했는데 막상 준비하니까 별게 다른 게 없더라고요. 이게 뭔가 대단한 게 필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음, 음.
어.
지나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냥 입원실 있을 때, 입원 생활 할 때 그냥 개인적으로 필요한 물품에 대해서인데, 우리가 워낙 백혈병이라고 하니까 덜컥 겁이, 겁을 음.
맞아요.
많이 먹고 어, 뭔가 특별하게 무균실이라고 하니까 뭐 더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굉장히 긴장을 하긴 하죠.
예.
근데 막상 또 그 품목을 보면 또 그렇게 특별한 게 있진 않죠, 사실상은.
그 보통 이제 입원하게 되면 이제 그 간호사 선생님께서 입원 물품 뭐라고 해야지 이게 에이포 용지에 적어서 주, 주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간호사 선생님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일단 환자나 주위 보호자들이 그 지하 일 층이나 일 층 가면 매점에 가면 다 있다. 걱정할 필요 없다는 <laughs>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 다 그 말 백 퍼센트 믿지 않고 뭔가 자꾸 준비하려고 하죠.
그게 보호자 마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우리 환자한테는 좀 더 특별하고 제대로 된 치료받을 때 조금이라도 잘 되게 그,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걱정과 뭐 이렇게 염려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오늘 드니까 우리가 이 방송으로 준비한 이유는 그렇게 준비함에도 불구하고 빠뜨리는 게 몇 가지가 꼭 있어요. 사실 오늘 그거 찝어주려고 사실 우리가 이 준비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물품은 제가 직접 병원에 지하 의료기기 상가에 가서 딱 백혈병 그 무균실 입원 세트가 있죠. 그랬더니 그 주인께서 그냥 딱 박스로 이렇게 딱 주시더라고요.
박스에 담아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그걸 그대로 이쪽에 옮겨봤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먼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앞에 보이는 게 다 이 면, 이걸 제가 왜 맨 처음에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게 면 시리즈라고 제가 얘기를 할 때 드리고 싶은데 요거는 다 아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면실이죠.
면 수건과 면 타월. 우리가 입원 기간이 긴데 그러면 기본적인 개인 세면 도구가 필요한 거잖아요.
예.
그랬을 때 목욕 타월도 면, 수건도 면, 그리고 속옷, 양말 이런 게 다 면이어야 돼요.
항암 치료를 받게 되면 일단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 예민해지죠.
얇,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주로 이제 면 시리즈로 싹 다 준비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요거, 요게 때타올 안 된다는 게 핵심적이에요.
네. <laughs> 맞습니다.
가끔 보면 때타올 가져가시는 분이 있는데 때타올 안 된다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음.
그리고 샤워 타월은 일반적인 게 아니라 그냥 그 신생아, 아이, 갓난아기 그 샤워나 목욕시킬 때 필요한 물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가장 쉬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그냥 칫솔이 사실은 그냥 칫솔이 아니에요. 굉장히 부드러운 그 환자용이거든요.
어, 당연히 이제 혈소판 수치가 떨어지면 양치질 하다가 쉽게 그냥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자세히 보여주는 게 이렇게 굉장히 미세모 칫솔이라 해가지고 되게 부드러운 칫솔이고, 그다음 또 하나는 이제 치약도 이 작은 치약을 지금 여기 보면 여러 개 지금 이렇게 여기도 지금 병원 가니까 네 개를 준 거잖아요.
미세모 칫솔이라고. 네. 네, 세트로 주더라고요.
예.
네.
이게 왜 좋냐면 이거 입원해가지고 한 삼 주, 사 주 입원하고 퇴원하면 이거 다시 또 집에 가서 쓰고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냥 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주로 보면 이제 작은 걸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바디 로션, 바디 워시가 있고요. 이 부분도 좀 일반적인 시중에 파는 가족들이 같이 쓰는 그러한 제품보다는 기준 포인트가 좀 아기들한테 사용하는 제품을 좀 선호한다, 그렇게 보면 되실 것 같고요.
무균실에서 이제 세면 같은 거나 목욕을 할 때 쓰는 거는 기본으로 이렇게 펌프형 해야 되거든요.
네. 음, 아, 그렇죠.
예를 들면 비누를 가지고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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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왜냐하면 비누에 세균 같은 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으로 펌프용으로 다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요, 요것도 이제 이 비누를 사용하기도 모두 주로 보면 바디워시를 사용하고 있고, 정말 예,
음, 음, 네. 많이 건조해지니까 몸이 아무래도 항암 치료하고 이러면 몸이 되게 음. 좀 건조해지고 피부가 얇아지거든요.
예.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건조한 거에 나중엔 좀, 좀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거는 좀 알아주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지금 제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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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포인트인데 이게 뭐라 그러죠?
<laughs>
이게 제가 뭐 입술 크림, 립, 립밤, 뭐 아까 <laughs> 여러 가지 막,
네. <laughs> 밥이 아니라 밤. 립밤.
아, 립밤.
네.
아, 그래서 요게 이제 사실은 이게 무균실이 건조하고 이렇게 해서 입술이 잘 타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요것도,
그 다음에 저 슬리퍼가 저는 눈에 띄는데,
아, 그 병실이 아무리 깨끗하게 무균실을 하더라도 뭐 화장실 갈 때 맨발로 갈 수는 없잖아요. 같은 아니라도. 그래서 이제 이 슬리퍼가 필요한데 약간 포인트가 있습니다. 포인트. 백혈병 환자들이 주로 보면 이제 이게 뭐죠? 링거 같은 거 할 때 이 폴대라고 하죠.
네.
폴대를 가지고 가면 이게 앞에 이게 뚫려 있는 이 슬리퍼를 많이 선택하거든요. 그러면 이거 계속 부딪혀요. 그래서 기왕이면 사실 이렇게 앞에 막혀져 있는, 앉아 있는, 음, 음, 막혀 있는 슬리퍼를 선택하는 게 좋다.
조금 더 아예 안전한. 네.
이렇게 팁을 많이 주시죠.
네.
어.
체온계가 보이는데 이게 환자들이 물론 병원에서 수시로 간호사께서 체온을 재주지만 간혹은 직접 아니면 보호자가 체온을 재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필요한 거.
또 편하게 하는 거라고 하면 귀에 대지 않고도 접촉하지 않고 다는 온도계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음, 저는 또 하나 조금은 눈에 띄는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지금 팔이 짧아서 <laughs> 보이진 않는데 제가 입원했을 땐 저건 없었어요. 근데 박스 테이프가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게 무슨 용도이지? 혼자 생각을 하다가 우리 회원분들한테 몇 분한테도 물어보고 좀 인터넷에 블로그를 찾아봤더니 쓰임새를 보고 나서 아, 그래, 이 용도가 있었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그 병실에서 붙일 게 많이 있거든요. 그거보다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 아시겠지만 <laughs> 머리카락 같은 거 이렇게, 먼지 같은 거 이렇게.
저희가 항암 치료를 하면 기본적으로 부작용으로 머리가 다 빠지잖아요. 근데 머리가 한번 빠졌다고 머리가 안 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조금 나면 조금 한 일주일, 한 달, 한 달 동안 입원한 기간에는 또 조금씩 나요. 그러면 이게 밤에 벽에, 베개에 누웠다 일어난다거나 자고 일어나면은 조그만 것들이 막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머리카락이. 그러면 이걸로 <laughs> 이걸 떠, 뗐던 저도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 용도도 있고, 또 히크만, 우리가 히크만 카테터를 많이 다는데 치료할 때 이 줄이 길잖아요.
예. 예.
그 긴 줄과 또 환자복, 옷하고 사이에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거를 조금 고정시키는 용도로 사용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은 히크만의 용도로는 저걸 사용해 보지는 저도 않았어요. 근데 최근에는 개인적으로 준비를 하셔서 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외로 그 병실에서 이 스카테이프를 다목적으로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이게 굉장히 이제 박스 같은 거 이렇게 할 때 하는 거잖아요. 이게 무균실하고, 그러니까 무균실하고 맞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실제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건데, 요거 말고 굉장히 또 사용하는 게 많은 게 있습니다.
박스 테이프라고 하죠.
이게 뭐냐면 이제 요게 이래요.
일회용 비닐 백, 예.
비닐팩이라고 하죠. 어, 비닐팩이라 하는데 굉장히 많이 씁니다. 왜 많이 쓰냐? 이제 구토했을 때 이제 오바이트를 받으려고 쓰는 것도 있지만, 여기 보면 이제 각종 아까 면 속옷, 그리고 이제 뭐 수분 같은 것들을 다 이쪽에 여기 집어넣어 가지고 보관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요. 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종이컵.
종이컵. 네.
그 보통 이제 병실에 입원하게 되면 텀블러 많이 가져가려고 하잖아요.
안 돼요.
근데 보통 텀블러 어, 가져오지 말라고 하죠.
예. 텀블러가 안 돼요.
예. 절대 일회용 컵을 아깝다, 아끼면 안 되고 하면서 무조건 버리는 걸로 굉장히 이거를 많이 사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시면 우리가 몇 개를 갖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일회용을 자꾸 사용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게 저희는 우리 환자들은 조금이라도 감염의 노출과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활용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이 부분은 그렇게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또 하나 우리는 좀 너무 생활화가 돼 있는 게 있죠. 마스크.
아, 마스크.
병실에서도 보통은 마스크를 써야 돼요.
이건 이제 dental 마스크, 보통 우리가 말하는 dental 마스크인데, 그래서 보통 입원하게 되면 이렇게 dental 마스크를 기본으로 이제 한 박스씩 가져가거든요.
네, 맞습니다.
가져가는데 왜 이렇게 되냐면 무균실이기 때문에 비록 감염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케이프 들어가 있는 이제 마스크를, 보건용 마스크를 좀 준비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간혹 이제 무균실을 벗어날 때가 사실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때는 그렇죠.
검사 받으러 좀 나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때는 이제 요, 어, 요 dental 마스크는 사실은 이, 이 바이러스 같은 걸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걸 미리 준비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고요.
예. 또 하나 우리가 지금 각티슈가 두 개가 있는데 요 가쪽에는 흔히 생각, 흔히 말하는 우리가 일상용으로 쓰는 각티슈예요. 음. 근데 두 번째는 와이퍼라고 하는데 요 용도가 두 개가 달라요.
보시면 약간 두꺼워요. 두꺼운데 그 쉽게 연상하시면 집에 부엌에서 사용하는 그 타올 있잖아요.
네네, 키친타올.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런 먼지가 좀 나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먼지가 안 나요.
음,
그래서 백혈병 환자들이 이제 무균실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네, 먼지가 덜 나고 조금 두껍고.
그래서 실험실용으로 딱 돼, 사이언스용으로 딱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먼지가 나지 않는 곳에서 하는 거고. 그러니까 백혈병 환자한테 적합된 그 크리넥스 기능인 거죠.
네. 최적화된 그런, 예. 그래서 우리가 각티슈 두가, 두 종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일반 각티슈도 있지만 이건 아마 일반 매장이나 일반 슈퍼에는 없을 거예요, 와이퍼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다르고, 또 하나 저 앞에 있는 헤드셋.
어, 예.
헤드셋이 맞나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예, 저도 어, 이게 왜?
보여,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굉장히 비싼 겁니다. 아마 요 나온 것 중에 제일 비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이 물품을 산 병원은 모든 병원이 아마 무균실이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침대에, 침대에 이렇게 모니터가 다 있습니다. 음. 흔히 말하는 티비를 볼 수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그런데 소리가 들리면 그 옆에 환자분들한테 방해도 되고 이게 안 되니까 기본적으로 이 이어폰 잭도 있고 그 헤드셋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옆에 사람들이
그래서 예전에 병실을 생각해보면 지금 일반 병동이나 보면은 중앙에 딱 티비가 있잖아요. 무균실이나 우리 또 백혈병 환자분들이 치료받는 항암실 내에 요즘은 물론 모든 병원이 그런 건 아니어서 제가 조금은 강조해드리고 싶은데 일 인 베드에 침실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 모니터가. 그래서 그 용도예요.
어, 이어폰과 특히 중요한 게 연장선이 필요해요. 이게 왜냐면 안 그러면 티비 앞에, 앞에 가까이 가서 봐야 되기 때문에 연장선 일 미터짜리 같은데 좀 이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오늘 쭉 무균실에서 필요한 물품 세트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는데 이제는 일목요연하게 한 번에 쫙 어떤 물품이 필요한 것 같다, 어떤 걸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가 좀 필요한 것 같거든요.
예, 어, 먼저 세문 도구부터 좀 정리를 하면 그 body wash, 그다음에 치약, 칫솔,
음, 네. 예. 칫솔, 뭐 미세모 칫솔이 필요하죠. 예.
이제 부드러운 칫솔인 거죠.
네.
그리고 목욕 핸드 타올, 그리고 당연히 뭐 닦아야 되니까 수건 필요할 거고요.
수건? 네.
또 발라야 되니까 뭐 로션도 필요할 거고, 입술이 텄을 때 쓰는 립 케어, 어, 립밤이라고 하는 이제 <laughs> 발음이 제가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요게 좀 기본으로 필요한 것 같고요.
음, 음. 네, 립 케어, 예.
그 다음에 일회용품들이 시리즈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종이컵, 그 다음에 비닐팩, 뭐 오바이트나 각종 이제 뭐 담는 걸로, 그리고 이 각 티슈라고 하죠. 티슈 있고, 먼지가 나지 않는 이제 요 이제 와이퍼가 네. 이제 일회용품으로 필요하고, 그 감염 예방을 위한 dental 마스크, 그리고 이제 보건용 마스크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네.
감염을 예방하는 보건용 마스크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으로 이제 무균실에서 이제 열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체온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병실이지만 또 이제 이동할 때 이제 그 슬리퍼 팀이라면 앞에 막혀 있는 팁을, 어, 그리고 그 이제 머리카락이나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박스 테이프 필요하다고 했고요.
앞에 막혀있는 슬리퍼, 예. 박스 테이프,
어쨌든 메모 같은 거 할 수 있으니까 필기도구 필요하죠.
필기도구와 다이어리, 볼펜과 다이어리.
그렇죠. 볼펜, 다이어리 필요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또 저희가 좀 팁 하나를 더 드리면, 백혈병 환우회 티비에서 저희 환우회에서 그 환자분들한테 준비한 게 있어요.
음.
아까도 잠깐 언급해드렸는데 도담도담 다이어리가 있습니다. 이게 좀 본인의 투병 일기를 써도 되고 그냥 체크를 하셔도 되고 또 완치 스토리도 있거든요. 그걸 볼 수도 있는 다이어리가 들어갈 때, 무균실에 입원을 하실 때 필요 용품에 들어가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너무 자랑인가?
아니 뭐 그 도담도담 다이어리, 도담도담 볼펜도 하나 준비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입원하시는 분한테 좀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백혈병 환우회에 회원가입을 하시면 저희가 모두 배포해드리고 또 혹시 더 필요하시다 하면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예. 뭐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니까 충전기가 필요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비를 시청하기 위해서 개인용 침대에 있는 티비 때문에 그 헤드폰과 그 다음에 헤드폰 연장선이 좀 있어서 그래서 좀 티비 시청에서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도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음, 네, 그렇죠. 여성 같은 경우는 여성 용품이 좀 필요하고, 뭐죠?
예, 전기 면도기가 필요하죠.
<laughs> 네.
왜냐하면 일회용 면도기는 감염 위험이 있어서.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속옷 준비해야 된다는 거.
속옷, 양, 양말 이런 부분들이 음. 이 백혈병 환자들이 무균실에 들어갈 때 필요한 것 중에 키포인트 중에 하나가 면이어야 된다.
면 시리즈로 해야 된다.
예.
예.
그리고 칫솔도 조금은 부드러운 미세모 칫솔을 사용한다. 음. 치약도 사이즈가 큰 게 아니라 작은 거.
아, 작은 거.
그래서 금방 쓰고 또다시 쓰고 그 새로운 걸 써야 되는 작은 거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저희가 좀 특수적인 거는 마스크가 필수다. 뭐 이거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되지 않을까.
예.
음.
또 하나 또 중요한 거는 이게 어느 병원이나 똑같이 적용하는 백 퍼센트는 아니다입니다.
병원마다 달라요.
<laughs> 네, 병원마다 다르고 개인이 준비하는 상황마다 조금은 다르지만 아까 중요 포인트를 말씀드리는 거는 그것이 우리 무균실에서 백혈병 환자들이 입원을 할 때 부분 중에 일반 환자들하고 고형암 환자분들하고 조금은 다른 부분, 이 부분을 저희가 좀 정리해 드렸거든요.
<laughs> 예. 예. 그 또 한 가지는 환자는 하루에 한 번이나 주말에 두 번 정도 면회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추가로 필요한 물품은 이제 보호자 통해서 다시 받으면 되기 때문에 너무 이게 처음에 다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강박관념 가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저희가 준비 물품을 쫙 깔고 오늘 설명을 해드린 거는 조금은 특수한 부분이 있고 나머지는 비슷하다. 음. 개인적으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부족하고 더 필요했을 때는 면회를 하니까 보호자, 가족들한테 부-, 수시로 부탁을 하면 된다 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너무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고 미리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 한 가지 제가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너무 비싼 거 안 해도 괜찮거든요.
음, 그렇죠.
오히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걸 해도 괜찮으니까 너무 뭐 많은 돈을 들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무균실 준비용 세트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봤는데요. 대표님이 좀 그래도 오늘 키포인트를 하나 정리를 좀 해주시죠.
음. 그 무균실 입원하실 때 뭐, 뭐 대단한 걸 준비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반적으로 필요한 물품들을 준비해 가시면 되고요. 그다음 그리고 이제 보호자 면, 면회가 가능하니까 추가로 언제든지 필요한 물품을 뭐 구할 수 있다. 아, 그리고 너무 고가의 비싼 거 구하지 않아도 괜찮다.
네.
이제 예, 이런 거고요. 가능하다면 사실은 저희 백혈병 환자의 마음으로는 입원하시는 분한테 다 우리가 이거 이제 우리가 드리고 싶은 마음도 사실 있어요, 사실은요. 어.
희망 박스? 뭐 이런, 그러니까 제목은 저희가 지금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치료가 음. 잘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요거를 그대로 박스채로 세트채로 좀 선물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많이 생깁니다.
음. 그렇죠. 그죠. 거기 도담도담 다 이뤄져 넣고, 어, 그렇게 해서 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우리 무균실 입원 준비 세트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백혈병환우회TV 여기까지입니다.